호텔에 도착한 순간 이미 전희는 시작됩니다. 호텔에 도착해서 어떻게 무드를 잡아야 하는지 모르거나 본격적으로 라면을 끓이기까지의 구체적인 과정을 잘 모르시는 분, 이번 영상에서는 호텔에 도착해서 라면을 끓이기까지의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스무스하게 거사를 치를 수 있도록 꼭 마지막까지 시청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어플을 이용해서 사전에 호텔 장소와 숙박 요금을 파악하셔야 합니다. 약속 장소나 데이트 장소에서 호텔까지 가는 길을 잘 기억하시고 숙박 요금이 얼마인지 미리 잘 파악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호텔에 도착하기 전까지 여성과 대화를 잘 이어나가셔야 하는데요. 첫 만남에서 호텔에 갈 때는 여성도 불안하기 때문에 대화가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잘 이어나가셔야 합니다. 기억해야 할 게 항상 웃고 즐겁고 밝은 주제로 불안을 해소시켜 주셔야 하는데요. 호텔에 들어가서 거사를 치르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대화의 주제는 날씨나 취미, 운동, 최신 유행 등등 다 좋습니다. 그런데 색드립 같은 거는 특별히 하실 필요는 없고요. 세 번째는 호텔 안에 들어가서 방까지 들어갈 때는 주저하지 말고 당당하게 들어가셔야 합니다. 일 단계에서 이미 호텔의 비용 확인이 다 끝났기 때문에 미리 생각해둔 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해서 숙박료를 지불하실 때는 본인 카드를 여성에게 건네주고 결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결제가 끝났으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내리면 어, 문 앞에 불빛이 반짝반짝하는 방이 있을 건데 룸번호 확인하시고 당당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방에 들어가고 나서 처음에 취해야 할 행동인데요. 자, 이제 방에 들어왔으면 짐은 소파 근처에 놓고 겉옷을 옷걸이에 걸어놓는데 같이 온 여성한테도 같이 걸어준다고 하면서 신사적으로 여성의 옷도 걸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아직도 많이 어색한 분위기라면 티비를 틀어서 최대한 어색하지 않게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조명 확인 및 콘돔 배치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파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다가 여성이 티비를 보기 시작하면 분위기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는데요. 이때 침대 근처나 문 입구 근처에 있는 조명 컨트롤러를 확인해서 조명을 어떻게 어둡게 하는지 확인해 두셔야 합니다. 그리고 콘돔은 손에 닿기 쉬운 베개 근처에 놔두시면 되고요. 여섯 번째는 욕조 물을 채워주셔야 되는데요. 콘돔을 잘 이제 배치해 놨으면 그 다음은 샤워실로 가셔서 욕조에 물을 채워주셔야 되는데요. 이때 물이 너무 차갑지도 너무 뜨겁지도 않게 온도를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거사 돌입 직전 단계인데요. 앞에 말씀드린 조명 확인하고 욕조물 채우기가 끝났으면 여성의 행동은 아마 두 가지 패턴일 텐데요. 첫 번째는 여성이 소파에서 계속 티비를 보고 있으면 옆에 가서 앉아주시고, 두 번째는 여성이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으면 티비를 끄고 같이 옆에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여덟 번째 라면 조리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본격적으로 라면을 끓여야 할 순간이 왔는데요. 여성이 소파에서 티비를 보고 있을 때는 어, 허리나 어깨에 손을 감싸고 머리를 쓰담쓰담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때 여성은 라면 조리 모드 on 스위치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다음 티비를 끄고 여성과 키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두 번째, 여성이 침대에 누워있을 때는 똑같이 옆에 누워서 쓰담쓰담 해주시다가 옆구리나 무릎 같은 곳을 이제 간질간질 해주시다가 조명을 살짝 어둡게 한 다음에 여성과 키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홉 번째 전이 시작 단계인데요. 여성의 몸을 가볍게 감질나게 터치해주면서 옷을 조금씩 벗겨주시는데 이때 반응을 잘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갑자기 승가를 만지신다거나 팬티 안에 갑자기 손을 넣는다거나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여성이 먼저 샤워를 하고 싶다고 하면 앞전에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놓았으니까 문제 없으실 겁니다. 샤워를 먼저 하고서 거사를 치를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바로 거사를 치를지 선택할 수 있는데 이러면 여성에게 더 안정감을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전이 과정에서 여성이 샤워기가 없이 그대로 거사를 치르는 분위기가 만들어졌을 때에는 앞전에 베개 근처에 놔둔 콘돔을 자연스럽게 껴서 거사를 치르시면 됩니다. 모처럼 분위기 좋았는데 남자가 콘돔 못 찾아서 허둥지둥거리면 좋았던 분위기가 확 깨져버리기 때문에 맨 처음에 콘돔을 찾기 쉬운 곳에 배치하라고 했던 겁니다. 남성이 거사를 치르는 도킹 전까지 과정을 얼마나 매끄럽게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젝스에 대한 인상이 정해지는 거니까 제가 알려드린 순서대로 과정을 밟으신다면 다들 즐거운 젝스, 즐잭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